우리 딸 어린이집에서 재롱 발표회를 한대요. 작년에 만든 루피 꽃다발에 이어 올해는 하츄핑 꽃다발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이제 곧 유치원 졸업식 시즌이죠. 다이소 재료로 쉽게 셀프 인형 꽃다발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블로드지, 포장지 예쁜 핑크색으로 골라주세요. 어울리는 리본끈도 골라줍니다. 하츄핑 인형에 어울릴 만한 꽃들로 골라줘요. 풍선 막대처럼 지지할 수 있는 막대기는 필수예요. 하츄핑 인형이 커서 고정용으로 작업용 와이어도 구매했어요. 인형이랑 꽃만 해도 예쁘지만 아이를 더 기분 좋게 만들어줄 간식도 추가해 주려고요. 하츄핑 간식들 구매 완료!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꽃을 예쁘게 모아서 한 번에 묶어주세요. 어떻게 배치하면 좋을지 여기저기 대어보았어요. 풍선 막대기에 간식 붙여주세요. 하츄핑 인형이 머리가 크고 몸이 짧다 보니까 인형과 막대기 고정이 제일 까다로웠는데요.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보았는데 다이소 풍선 막대 3개를 뭉쳐서 테이프로 인형에 고정 후 와이어로 단단하게 한 번 더 고정시켰어요. 간식도 어떻게 배치시키면 좋을지 고민했는데 워터젤리 같은 무거운 간식이 추가되니 너무 크고 처져서 가벼운 젤리와 사탕만 사용하기로 했어요. 이제 포장지를 자르고 인형과 꽃다발을 와이어로 같이 묶어주세요. 간식들을 배치하고 다 같이 잡아서 고정시켜주세요. 와이어도 좋은데 저는 그냥 테이프로 둘둘 감는 게 훨씬 더 단단하게 고정되더라고요. 홀로그램지로 한 번 더 포장해 주었어요. 포장지가 구겨지면 어떡하지? 한 번에 못하면 어떡하지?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니 한 번에 예쁘게 포장할 수가 없어요. 종이가 구겨져도 묶으면 티가 안 나니까 여러 번 잡아보면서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 나가면 되더라고요. 부직포 포장지를 지그재그로 잡아주세요. 빵끈으로 고정해주세요. 앞에 놓아주면 훨씬 더 풍성한 꽃다발이 된답니다. 마지막으로 포장지 한 번 더 감싼 후 리본으로 묶어주면 끝이에요.
짜잔! 너무 예쁘죠? 아이가 좋아할 생각에 제가 다 행복하네요. 이런 꽃다발 사려면 5, 6만 원은 기본이더라고요. 반값으로 세상에 단 하나뿐인 인형 꽃다발을 선물해보세요. 앞으로도 육아에 도움이 되는 꿀팁 많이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제 채널은 아직 작기 때문에 여러분이 나중에 찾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